자, 1부터 이제 10까지의 자연수가 그 하나씩 적혀있는 10장의 카드에서 임의로 한 장을 뽑을 건데, 짝수가 A고 얘들아, 이제 시행에서 나눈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B의 개수, 그러니까 집합의 개수 구하는 문제랑 똑같은 거야. A랑 B는 서로 독립이네. 그러니까 집합부터 그려 얘들아. A가 1, 2, 3, 2, 4 짝수였지. 2, 4, 6, 8, 10이야. 2, 4, 6, 8, 10 뭐 이렇게 되고, 합집합이 7이네 얘들아. 합집합이 7. 우리 합집합은 교집합은 어때 얘들아? 쌩까고 합집합이 7이라는 건 교집합을 중복되는 거 한 번만 쓰는 거잖아, 그치? 그럼 너희가 B 집합은 반드시 2, 4, 6, 8이 아니라 홀수 중에 몇 개는 있어야 돼? 두 개는 있어야 돼. A가 5개 갖고 있으니까 A가 안 가지고 있는 새로운 거 몇 개가 있어야 돼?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 맞아? 근데 A가 갖고 있는 게 뭐니까? 짝수지. 그러니까 B는 짝수가 아니면 홀수잖아? 홀수를 몇 개 갖고 있고 얘들아? 홀수를 두 개만 갖고 있어야 돼. 세 개 가지면 안 돼. 이해돼? 거기에다가 너희가 얘들아 짝수는 얘들아 몇 개 정도 갖고 있어도 상관은 없지. 합집합이 7 되려면 일단 이런 상황이야. 짝수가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빵 개일 수도 있고 모르겠어. 짝수의 개수를 얘들아 우리가 X개 가지고 있다라고 내가 한번 봐볼게. 그럼 어차피 얘들아 이거 두 개 합집합 해봐 진짜. 어차피 짝수는 A가 다 갖고 있으니까 합집합 했을 때 개수가 새롭게 늘진 않잖아. 홀수 두 개가 추가되니까 합집합이 전체 몇 개 되는 거야? 7개가 되는 거 맞아? 요 말 이해되겠니? 그럼 너희가 얘들아 B 집합은 1, 3, 5, 7, 9가 얘들아 홀수니까 B 집합은 일단은 1, 3, 5, 7, 9 중에 홀수 몇 개를 넣어줘야 돼? 두 개를 골라서 넣어줘야 돼. 그러니까 아 내가 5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넣어야 돼. 예를 들어서 내가 1과 3을 넣었다라고 보는 거야. 요 말 이해돼? 근데 독립이라며. PA가 몇인데 PA가 <coughs> 2분의 1이잖아. PB는 얘들아 너희가 10분의 X 더하기 2지. PB는 홀수 두 개에다가 짝수가 X개 있으니까 전체 원소의 개수가 몇 개야? X 플러스 2개잖아. 그럼 PA 곱하기 PB가 PA교 B, PA교 B. 얘들아 교집합이 몇 개 있는 거야? X개 있는 거 아니냐? 짝수가 X개인데 짝수만큼은 무조건 다 뭐 할 거야? 겹칠 거잖아. 그래서 여기가 10분의 뭐가 되는 거? X가 이렇게 되는 거. 그럼 여기 2분의 1 넘어가면 얘가 2니까 얘네들이 같아야 되니까 X는 몇이야? 2지. 그러니까 짝수가 몇 개 들어가야 돼? 짝수가 두 개 들어가야 되는 거 맞아? 짝수가 두 개여야 되니까 너희가 여기 어때? 여기 몇 개 있는데 여기에 5개 있지? 그 중에서도 몇 개를 또 넣어줘야 돼? 두 개를 뭐 이런 식으로 너희가 넣어줘야 되니까 10 곱하기 10이니까 몇 개 나오는 거야? 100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알겠지? 요건 아무튼 정확하게 좀 풀어줘. 독립 그 뭐시냐 얘들아, 독립이라는 게 PA 곱하기 PB가 PA 교비인 건 다 알잖아. 근데 너무 그냥 그게 재미없게 그 공식만 확인해가지고 독립이냐 아니냐 이런 것만 풀었잖아, 그치? 그래서 이런 좀 재밌는 문제, 아 재미는 없는데 중요한 문제를 좀 풀어줘야지 돼. 알겠지?